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시편 104편, 105편, 106편은 마치 스토리처럼 쭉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셨고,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들을 마치 서술하듯 기술하듯 쭉 기록을 하면서 그것을 시로, 그것을 찬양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이 사람. 분명히 이 사람은 시편을 기록하는 것이 먼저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찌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는지를 기록된 바 성경과 기록된 바 역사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의 구원은 이러이러이러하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그것을 읽다 보니, 묵상하다 보니, 점검하다 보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데 그 찬양의 내용이 뭐냐, 기도의 내용이 뭐냐, 그게 곧 말씀이었다는 거죠. 아, 말씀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시지 하면서 찬양을 합니다. 그런데 시편 106편으로 넘어오면 그 은혜스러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쭉 점검하다 보니까 걸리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뭐가 걸리느냐? 거역이라는 단어예요. 아니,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애굽에서 그 종살이의 400여 년의 이 너무나 너무나 고생스러웠던 때를 하나님께서 요셉이라는 사람을 집어넣어서 거기서 이스라엘을 민족을 만들어가지고 모세라는 사람을 예비를 하셔서 모세를 보내셔가지고 그를 통해 이끌어내셨는데, 그 구원을 경험한 그들이 광야의 한복판 현장에서, 광야는 빨리 피해가고 싶은, 정말로 처절히 거부하고 싶은 그런 현장인 듯 했는데 한번 따져보십시오. 구원받아서 나온 곳이 광야입니다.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 나온 게 광야입니다. 광야는 싫은 곳, 따분한 곳, 고통스러운 곳, 곤욕이 아니라 구원받았다라는 증거입니다. 이 광야는 구원받았다라는 근거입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여기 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광야의 현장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펼쳐내고 있는 그들의 모습은 거역이라는 거죠. 그걸 이 시편 기자가 성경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또 안타까움에 발견을 해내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구원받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역을 일삼을 수 있는 것인가? 그게 지금 제일 걸림돌이 되어버렸습니다. 걸리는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본래 의도하심은 뭡니까? 그것을 오늘 3절과 5절에서 3절부터 5절까지 이르러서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래 의도하심은 인생들로 하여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 3절이죠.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 뜻입니다.
그리고 그 더 큰 목적은요, 그 하나님이 선택한 그들이 정의를 지키며 공의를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요. 4절과 5절이 그걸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따르며 순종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 보여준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형통하는 것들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게, 여기 형통이라는 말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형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차곡차곡 차분히 되어가는 과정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 가는 것을 형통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걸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왜요? 그 말씀대로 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보고 그걸 부러워하고 그걸 나누어 갖고 싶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갖게 되는 그런 나라, 그런 시스템, 그런 결과가 바로 하나님이 의도하신 나라, 제사장 나라라는 거죠. 여기에 제사장 나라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보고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형통함을 보고 기뻐하며, 아, 그럼 우리도 저렇게 돼야 되는 건가? 아, 우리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그것을 나누어 가질 수 있는 백성과 민족과 나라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의도하심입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자랑하여 하나님을 믿게 하는 것, 이게 제사장 나라의 본질이었죠. 근데 그런 의도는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가 왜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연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먹여주신 만나만 먹고 내주시는 물을 먹으면서 그 40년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다른 민족들이 두려워 떨라고 한 것이 아니라 부러워서 같이 먹자, 이 얘기거든요. 그런 시스템 만들겠다는 얘기였거든요. 세계 선교의 꿈 제사장 나라거든요. 하나님 말씀이요.
그런데 정작 선택된 이스라엘이 했던 짓을 여러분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 시편 106편을 기록한 사람이 그런 구원의 역사를 쭉 성경으로 읽어가다가 걸려버린 게 바로 이제 그 부분입니다. 그런 은혜를, 그런 구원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입니다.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그 은혜와 구원과 기쁨과 생명을 구원, 은혜, 돌보심의 손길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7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런 모습이라는 거죠. 바로 이렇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졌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곧 홍해에서 그 구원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거역하였나이다. 잘 보십시오. 이미 구원을 경험한 그들이요, 구원을 받은 그들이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들이 하나님의 의도하심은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의 본심과 하나님의 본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 일인지 그걸 깨닫지 못하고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라는 사실조차도 기이한 일이라는 걸 깨닫지 못합니다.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그나마 그 정도라도 먹고 살 수 있음과 지금 그렇게 누리고 있음이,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은 특별히 기이한 일이 터졌는데 그 기이한 일을 보고도 깨닫지 못했다는 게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기이한 일인데 그걸 인정하지 않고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기이한 일, 기가 막힌 일이라고 표현을 하면 도무지가 믿기지 않는 일 내지는 감당이 안 되는 일, 뭐 이 정도로 우리는 이미 충격에 노출이 되어서 이미 뭐 무감각해져 있기 때문에 웬만한 충격 가지고는 기이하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만 그 자체가 기이하다라는 걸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이 새벽에 하나님이 첫 시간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 자체가 기이한 일입니다. 내가 아침에 침상에서 눈을 떴다라는 사실 자체가 기이한 일입니다. 따져볼까요? 침상에 누웠으나 눈을 뜨지 못한 채로 그냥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는 오늘도 눈을 떴습니다. 아우, 내가 살았다라는 사실 자체. 아니요, 불러가시는 것도 기이한 일이고요. 여기 이렇게 눈을 뜨게 하신 것도 다 기이한 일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편 104편 이후로부터 쭉 지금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이 기이한 일을 행하셨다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그러면 다 기이한 일이에요. 그러면 우리는요, 그게 기이한 일이라는 걸 깨닫는 게 우리의 본분이거든요. 우리한테만 덕이 되고 우리한테만 득이 되고 우리한테만 플러스가 되는 것만 기억을 해가지고 그게 나한테 기이한 일이다. 예, 사업으로 이야기하면 사업이 망한 것도 기이한 일이고요. 사업이 일어나는 것도 기이한 일이에요. 그걸 깨닫는 게 우리의 본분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요, 어느 날 일확천금이 갑작스러운 부가 기이한 일이라고만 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만 기이한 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좋은 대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기이한 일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새벽 제단에 귀하게 피곤하지만 일어나서 이 자리에 와 이렇게 계시는 것도 기이한 일입니다. 기이하다라는 말은 이상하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기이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입으로 다 설명할 수 있으면 여러분 그건 기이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성이 어떤 본성이냐? 그 기이한 일을 합당한 일이냐, 타당한 일이냐, 옳은 일이냐, 그른 일이냐, 제대로 된 거냐 아니냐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세 번째 구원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거역했다라는 걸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기이한 일, 주의 기이한 일, 뭐 언어 유희지만 말장난 같지만 주의 기이한 일이 주위의 기이한 일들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것이 어떤 일인지를 7절에서 이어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고, 그 다음이요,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그 주의 기이한 일들이요, 하나님의 인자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결과예요. 그 인자하심의 극치가 뭔지 아시죠? 아들을 죽음으로 내어 주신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합니까? 기억하지 않았다라고 그래요. 앞부분에는 깨닫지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주의 그 인자하신 일들을 기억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 인자는요, 특별하게 인자한 일을 찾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 기이한 일들이 다 인자하신 일들이에요. 너무너무나 인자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그 인자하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지 않는 게 그들의 속성이었습니다. 게다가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우리가 다 죽게 됐습니다. 괜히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 죽을 판이 되었고 이제 물에 다 빠져 죽게 생겼구나. 그 거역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기는 매장지가 아니라 구원의 장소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홍해를 갈라놓은 걸 뒤로 8절부터 11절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그럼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원래 의도하심은 그들을 제사장 나라 삼아 그들을 선택하여 구원함을 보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그 형통함의 근원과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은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인자를 행하시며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깨닫고 그 인자를 기억하며 그 구원의 현장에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그걸 보고 열방들이 돌아올 텐데, 이스라엘 보니까 전혀 주의 기이한 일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크신 인자는 기억하지도 아니했고 그 구원의 현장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거역했으니 누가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믿겠다고 이야기하겠느냐. 오늘날 교회의 현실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딱 들어맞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8절부터 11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홍해를 꾸짖으셨습니다. 눈물 나는 말입니다. 눈물 나는 현장의 증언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꾸짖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홍해를 꾸짖으셨어요. 홍해를. 이것 하나만으로도 녹아내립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정말 우리는 그 기이한 일을 깨닫지 못하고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않고 구원의 현장에서 홍해를 꾸짖으셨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거역했던 우리의 패역함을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는다면 정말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꾸짖으시고 그 꾸짖음에 놀란 그 홍해가 말라버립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패역하고 거역하고 잊고 기억지도 않은 그들을 인도하여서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그 광야가 그렇게 지긋지긋한 것 같았는데 잘 보십시오. 이 구절 말씀은 너무너무 문학적일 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신앙적이고요. 그 광야에서 그렇게 광야가 지긋지긋하다고 여기 좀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다라고 그 광야를 탓하면서 원망하고 있었던 그들을요, 홍해바다를 갈라서 마치 무엇처럼 건너가게 하셨습니까? 광야처럼 건너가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싫다고 얘기했던 그 광야가요, 홍해바다 밑바닥에 있었습니다. 물 밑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아 지금 지나가고 있는 길이 바로 광야 길과 같은 홍해바다 밑바닥의 구원의 길이었었어요. 그러니까 그 광야는 구원의 길인 겁니다. 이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시편을 기록한 이 사람은 기가 막히게 그걸 은혜스럽게 깨달은 겁니다. 아, 그들이 40년 동안 갔던 광야는, 이렇게 설명드리면 어떨까요? 40년 동안 그들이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갔던 광야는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40년 동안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갈라놓은 채로 홍해바다 사이를 마치 마른 땅 건너가듯 갔던 그 첫 마른 땅 밟았던 사건이 40년 동안 홍해바다를 계속 갈라놓고 그 마른 땅을 계속 가게 하셨던 것과 같은 그런 효과였다라고. 이건 제게 주신 은혜예요. 너무너무 은혜스럽습니다. 지금 인생이 광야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의 옆을 보시면 하나님이 갈라놓은 홍해바다의 물기둥이 있는 거예요. 그걸 40년 동안 간 겁니다. 이들은요, 잠깐 홍해바다가 갈라졌을 때 그걸 지나갔던 그 순간을 기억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깨닫지도 못하는 존재로 살아왔지만, 이 시편을 기록한 사람은 자기의 인생이 광야 같지만, 평생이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왔지만, 그게 바로 그 평생을 하나님 홍해바다를 갈라서 광야 같은 마른 바닥을 건너오게 하셨다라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겁니다. 그걸 통해 깨닫는 겁니다. 보십시오. 그렇게 기억도 못하고 깨닫지도 않고 거역하는 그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12절이 나오는 거죠. 이에 이걸 깨달았기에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그 마른 땅을, 광야 같은 마른 땅을 건너가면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요, 12절입니다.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 바로 모세가 그걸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그 홍해바다 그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노래를 부른 게 출애굽기 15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걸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서 오늘 새벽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깨닫지 못했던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도 못하고 주의 크신 인자는 기억하지도 못하고 구원의 현장에서 되려 하나님을 거역했던 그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모세는 이렇게 찬양을 했어요. 실제로 출애굽기 15장 1절부터 18절까지 믿음으로 찬양했던 그 구원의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 찬양이 바로 오늘 시편 106편 12절에 그걸 그대로 한 구절로 그냥 인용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오늘 말씀의 마무리는요, 출애굽기 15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그 홍해의 바다 앞에서의 그 찬양을 반드시 같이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그 자리에서 모세가 찬양한 노래입니다. 그 시편 106편을 노래한 그 사람이 바로 모세의 노래를 12절 한 절에다가 인용을 했어요. 이때에 출애굽기 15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지금 말씀 나눈 홍해 바다가 갈라져 구원을 얻게 된 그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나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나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리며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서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다. 아멘. 이게 바로 시편 106편 12절의 그 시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 홍해바다 앞에서의 그 백성들의 고백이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주의 기이한 일들, 이미 기이한 일은 내게 일어났습니다. 내 삶 자체가 기이한 일을 깨닫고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며 구원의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거역함이 없이 모세처럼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찬양, 도대체 그 찬양은 언제 잊어버린 걸까요? 이렇게 기가 막힌 찬양을 백성들과 모세가 함께 해놓고 시간이 흐른 뒤에는 기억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고 거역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 그것을 다시 찬양하는 시편 106편의 기자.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기억하며 순종하는 모세와 같은 찬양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